펜타닐 구십구 퍼센트가 중국산 화학물질에서 비롯되고 있다. 아마 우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지금 현재 중국의 우한이 세계 펜타닐의 수도 뭐 이런 식으로 또 지목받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주장에 따르면.
아니요, 이거는 일반적으로. 그래서 중국이 그거에 대해 상당히 거북스럽게 이제 생각하고 굉장히 뭐 불쾌하고 아니면은 뭔가 공격받았다고 생각하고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지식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사학과 박구병입니다. 저도 이제 자료 화면으로 봤습니다. 펜실베니아의 필라델피아라는 도시가 있죠. 뭐 일명 우애의 도시로 알려져 있지만 그 필라델피아의 켄싱턴 거리, 필라델피아에 거주하는 사람조차 뭐 잘 가고 싶어 하지 않는 거기가 아마 이제 대표적인 좀비 거리의 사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뭐 최근에 들어와서는 그 펜타닐이라고 하는 마약성 중독제가 매우 특이하고 안타까운 행동의 원인이다, 그렇게 지목되고 있습니다. 미국 마약의 역사를 적어도 이십 세기 초부터 크게 보자면 생아편, 흔히 마리화나라고 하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이제 대마초 뭐 이렇게 알려진 거죠. 그리고 또 헤로인, 코카인, 마약의 계보랄까요? 미국인들이 좋아하는, 선호하는 마약의 종류가 바뀌어온 셈인데, 그런 것들은 뭐 일종의 천연 재료랄까요? 그거를 기반해서 만드는 마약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펜타닐은 일종의 생약 성분과 관련이 있는 게 아니고 매우 강력한 합성 오피오이드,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어떤 화학적인 결과물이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누군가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뭐 헤로인의 오십 배 강도 정도? 뭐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걸 봤습니다. 흔히 이제 한국에 또 알려진 마약으로는 뭐 필로폰, 그 메타엠페타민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그보다도 훨씬 더 뭐 강력하고 또는 가격이 또 저렴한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제가 본 통계는 이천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보통 이제 그 사망 원인 그럴 때 교통사고라든가 특히 미국에서는 총기 사고를 많이 거론하는데, 교통사고, 총기 사고를 제치고 이 펜타닐이 사망 원인의 일 위. 이십일 세기가 되기 직전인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약 백만 명 정도가 약물 과다 복용으로 미국에서 사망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워싱턴 포스트 보도인데 미국에서 십팔 세에서 사십 세 정도 사망 원인 일 위가 펜타닐 중독이라는 것입니다. 펜타닐 관련 사망자가 이천십오 년에서 그 워싱턴 포스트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십만 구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씨디씨라고 이 질병통제예방센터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월까지 미국에서 약물 과다 복용 사망자가 그 일 년 동안 처음으로 십만 명을 넘어섰는데 그 중에 팔십 퍼센트가 펜타닐 관련 사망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심각한 지경에 이르렀다고 어, 이야기할 수 있죠.
제가 이제 본 언론 매체 자료를 보니까요, 미국 연방 하원에서 데이비드 트론이라고 하는 의원이 펜타닐 구십구 퍼센트가 중국산 화학물질에서 비롯되고 있다. 그리고 그 뒤에 멕시코 할리스코 신세대 카르텔, 시날로아 카르텔에 의해 제조되고 결국 그것이 국경을 넘어 미국에 유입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언급을 한 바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뭐 전 세계로 확산됐다 그럴 때 이제 지목받은 중국의 도시가 있죠. 아마 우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지금 현재 중국의 우한이 세계 펜타닐의 수도 뭐 이런 식으로 또 지목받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주장에 따르면.
아니요, 이거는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지목하고 있습니다. 많은 비난을 사고 있는 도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중국의 그 전구물질이 모두 이제 미국 펜타닐로 갔다라고 하는 건 좀 일방적인 주장일 수 있지만 또 그런 흐름이 어느 정도 있다고는 봐야 되지 않을까. 더더군다나 이제 미국의 정부 당국자나 혹은 의원들은 중국 공산당 체제에 대해서 굉장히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에서 화학 제품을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중국 공산당이 뭐 적절하게 제한하고 있지 않다. 심지어 일부 뭐 펜타닐 전구물질 생산업체는 중국 공산당에 의해 보조금을 받고 있다. 뭐 이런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 뭐 주장만 일단 소개해 드리겠고요.
마약 관련해서는 세상에서 가장 엄격한 나라로 이게
예, 저도 그렇게 듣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이제 뉴스위크를 좀 봤는데 미국 주재 중국 대사 친캉이라는 인물인데 대담을 했더라고요. 그럴 때 이제 중국 대사 답변이 공식적인 중국 정부의 관점을 대변하는 것일 텐데요. 중국 대사가 뭐 그렇게 얘기합니다. 중국은 이제 아편에 가슴 아픈 희생자였고 십구 세기 이제 영국이 아편 밀수해서 중국으로 유입시키고 많은 이익도 챙기고 결국 그것 때문에 일 차 아편 전쟁이 천팔백삼십 년대에서 천팔백사십 년대 초까지 있어서 결국 이제 홍콩을 영국에 뺏기는 중국으로서 상당한 비극을 맞이하지 않았습니까? 그 뒤에 아편 전쟁이 뭐 일 차만 있었던 게 아니고 천팔백오십 년대 중반부터 천팔백육십 년까지 또 이 차 아편 전쟁이 있어서 어찌되었던 결국 중국으로서는 아편 때문에 엄청난 비극을 맞이한 것이고 그런 아픈 역사가 있기 때문에 어느 국가보다 더 강력하게 이제 마약류에 대해 반감도 갖고 있고 한마디로 마약류에 대해서 zero tolerance, 무관용 정책을 또 지니고 있죠. 뭐 그걸 이제 중국 대사가 강조합니다. 중국도 그런 역사가 있기 때문에 미국이나 뭐 다른 국가들이 마약과의 전쟁을 벌일 때 깊이 공감을 하면서 거기에 적극적으로 협조한다. 중국의 공식 관점이 뭐 그런 것이죠. 미국 주재 이제 중국 대사의 주장에 따르면은 이천이십 년 오월에 미국 정부가 중국의 공안부 과학수사연구소 그리고 국가마약류 실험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건 펜타닐에 관한 정보를 수집하고 통제하는 필수적인 기관인데 미국의 거래 제한 명단 엔티티 리스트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이제 올려서 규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그거에 대해 상당히 뭐랄까 거북스럽게 이제 생각하고 굉장히 뭐 불쾌하고 아니면은 뭔가 공격받았다고 생각하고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중국은 뭐 공식적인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런 핵심적인 기관들을 제한 명단에 올려서 규제하고 있느냐라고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까지 한번 이제 거슬러 올라가 보면 마약이라고 하는 게 천연 재료를 활용해가지고 뭐 화학적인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냈던 것인데, 전통적으로 흔히 골든 트라이앵글이라고 황금의 뭐 삼각지대, 동남아시아에 있죠. 미얀마, 예전에 버마라고 부르던 지역, 그다음에 태국, 라오스 접경지대, 골든 트라이앵글, 황금의 삼각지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서쪽, 서북쪽으로 가면 Golden Crescent, 그래서 황금의 초승달 지대가 있는데, 이 아프가니스탄, 파키스탄, 이란 또 접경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지대가 바로 이제 아편, 그리고 그 생아편을 반죽해가지고 만드는 헤로인의 주 생산지였다고 볼 수 있죠. 이건 굉장히 전통적인 산지인데, 예를 들어 이천십오 년에 아프가니스탄이 세계 생아편, 오피움이라고 하는 그거의 육십육 퍼센트를 생산했다는 통계가 있기 때문에 하여튼 굉장히 전통적인 천연제재 마약이랄까? 그게 이제 투르키예를 통해서 지중해를 거쳐 이제 그 프랑스 쪽으로 이제 들어갔던 거죠. 그래서 이제 마르세유나 뭐 프랑스 남쪽으로 해서 이제 유통된 뒤에 그게 이제 미국으로 흘러가는, 그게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천구백칠십 년대 초까지 거의 삼사십 년 유지된 흐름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 미국의 사법당국이 엄청나게 막게 되면서 그 루트가 닫히고 대신 저 남쪽에 있는 멕시코의 루트가 생아편이나 헤로인을 공급하는 장소로 떠올랐다는 거죠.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 어 이거 멕시코 루트가 또 문제가 되니까 당시 리차드 닉슨 대통령이 마약과의 전쟁을 선포하면서 디이에이라고 하는 마약 단속도 만들어내고, 천구백칠십육 년 초부터 천구백칠십칠 년까지 헬리콥터를 동원해서 제초제를 뿌리는 방식으로 생아편의 생산지를 직접 강타하는, 그래서 이제 멕시코가 생아편을 공급하거나 역할이 축소되는 과정. 그러면서 이게 어떻게 되느냐면 저 남쪽에 있는 콜롬비아로 넘어가게 됐던 것입니다. 그게 천구백칠십 년대 이제 중반 이후 천구백팔십 년대 초까지인데, 그래서 보통 이제 콜롬비아 시대에 되면 미국인들이 선호하는 마약이 생아편, 뭐 헤로인에서 바로 이제 코카인으로 넘어가는 단계로 또 바뀌는 거죠. 그래서 콜롬비아의 경우는 안데스 산지하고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콜롬비아의 산지에서도 결국 이제 코카 잎을 제조해서 그것을 원료로 해서 코카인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바로 이제 코카인의 생산 제조국이 또 되는 거죠. 그야말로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이후 천구백칠십 년대 말 천구백팔십 년대 내내 콜롬비아가 전 세계 뉴스에 굉장히 많이 거론되게 됩니다. 국제적인 마약 거래의 흐름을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결국 이제 최종 유입지는 미국인 것이죠. 일단은 멕시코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멕시코의 시날로아 카르텔, 할리스코 신세계 카르텔, 이천이십 년대 들어와서 가장 강력한 두 개의 마약 카르텔을 꼽아라 그러면 이 두 개를 얘기합니다. 시날로아 카르텔은 뭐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그야말로 전통에 빛나는 카르텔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유명한 그 호아킨 엘차포 구스만하고 다 여기 수장 출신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 할리스코 신세대 카르텔. 할리스코라는 데가 어디냐면 멕시코의 두 번째 큰 도시 과달라하라를 포함하는 뭐 지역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할리스코 신세대 카르텔은 이천이십 년대 들어와서 또 최강 카르텔로 이제 부상하고 있는 조직이라고 봐야 됩니다. 이 두 카르텔, 그러니까 시날로아 카르텔하고 할리스코 신세대 카르텔이 어쨌든 중국산 화학물질을 받아서 그걸 이제 펜타닐로 제조해서 미국에 유입시키고 있다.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는 마약 배송과 운송 이런 망을 조직하고 확산시키는 그 측면에서는 전문가라고 봐야죠. 콜롬비아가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이후 천구백구십 년대 초까지 악명을 떨치고 전 세계적으로 존재를 과시했던 메데인 카르텔이라는 게 있습니다. 콜롬비아 마약 카르텔의 거의 대명사라고 할 정도로 그 조직을 이끈 인물, 천구백칠십 년대 말부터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에 사망할 때까지 약 십오 년 정도 이끈 인물이 파블로 에밀리오 에스코바르 가비리아입니다. 이름이 굉장히 긴데요. 천구백사십구 년생이고요. 십오 년 정도면 상당히 오랜 기간 카르텔 수장을 한 건데, 한마디로 콜롬비아의 마약왕 아니면 라틴 아메리카를 대표하는 마약왕이죠. 에스코바르가 칠십 년대 말부터 잘 나가는 사람이었는데 천구백팔십 년대 초에 미국의 로날드 레이건 행정부가 등장하면서 약간 보수 성향의 공화당 정부인데, 보통 보수적인 정부가 등장하면 마약에 대해서 더 강력한 규제를 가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주로 타겟이 뭐냐면 파블로 에스코바르가 콜롬비아에서 해서 카리브해로 오는 일종의 해상 루트를 막게 되는 거죠. 또는 항공 루트를 막게 되는데, 그게 이제 콜롬비아에서 거리를 계산하면 구백 마일 정도, 천사백 킬로미터가 이제 넘습니다. 심지어 경비행장까지 설치해서 거기서 이렇게 나르기도 하고, 미국의 플로리다 근처에 와서 마약 꾸러미를 바다에 던지면 미국 쪽에서 와서 버스를 타고 픽업해가는 뭐 이런 루트, 그걸 이제 막았던 거죠. 이렇게 하면 이 메데인 카르텔이 어떤 식으로 생존을 모색했을까요? 바로 멕시코 쪽에 있는 또 다른 유통업자들과 결합을 해서 막힌 해상 루트 대신에 전통적인 육상 루트를 다시 복원해냈던 것입니다. 이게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이후의 흐름이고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미국의 이제 경제지 포브스라고 하는 이제 주간 경제지가 있는데, 천구백팔십칠 년에 파블로 에스코바르의 현금 유동성, 얼마나 많은 현금을 동원할 수 있느냐, 삼십억 달러, 사조 원이 넘는다고 봐야죠. 이제 순자산은 뭐 이십억 달러니까 역시 그것도 이조가 훌쩍 넘는, 어쨌든 이제 미국으로 넘어가는 코카인 시장의 팔십 퍼센트를 메데인 카르텔이 장악을 했고, 하루에 최대 육천만 달러, 연간 최대 사십억 달러, 이천이십삼 년 초에 기준으로 하면 오조 이천억 원이 넘어가는데 그런 수입을 올렸다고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이어서 멕시코는 역시 천구백구십 년대 초 이래 호아킨 엘차포 구스만을 얘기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이 시날로아 카르텔의 수장이었고, 이 사람의 재산 역시 포브스가 추정을 했는데 구십 년대 초에 약 십억 달러, 일조 이천억 원이 넘는 재산입니다. 호아킨 엘차포 구스만이 일단 잡혀요. 그러다가 이제 이천일 년 일월에 멕시코 내에서는 그래도 일 급 보안 교도소인데 거기 이제 탈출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또 이천십사 년까지 어딘가에 숨어서 활동하다가 이천십사 년 이월에 한 번 더 잡히고요.
특히 이제 첫 번째 탈출 과정 같은 경우는 너무 부패한 관리들과 조직적으로 결합됐다라는 것들이 너무 뻔하게 이제 드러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호아킨 엘차포 구스만에게는 고위직과 관련돼 있지 않느냐. 특히 이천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멕시코의 대통령을 했던 비센테 폭스라고 하는 멕시코 대통령이 있는데요. 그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천육 년에서 이천십이 년까지는 펠리페 칼데론이라는 국민행동당, 이 정당 체제하고 호아킨 엘차포 구스만이 뭔가 모종의 연계가 있지 않느냐. 하도 뭐 그렇게 탈출을 하고 어쩌고 그래서, 그리고 잡히지도 않고 그 시기에, 그래서 그런 어떤 많은 의심을 샀습니다만 뭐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라는 증거는 뭐 뚜렷하진 않다고 봐야죠. 엘차포 구스만은 어쨌든 이천십육 년 멕시코 해병대에게 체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엄청난 현상금이 걸려 있었기 때문에 미국은 강력하게 범죄인 인도를 요구했습니다. 나름대로 호아킨 엘차포 구스만 그걸 막으려고 노력을 했겠고요. 그러다가 결국 이천십칠 년 일월에 미국으로 범죄인 인도가 됐습니다. 마약 밀매, 돈 세탁, 그리고 살인 혐의로 한 열 가지 혐의를 붙여서 기소했고, 이천십팔 년 십일월부터 그야말로 세기의 재판이 벌어져서 이천십구 년 이월에 결국 배심원단이 만장일치로 유죄 판결을 냈습니다. 그리고 미국 연방법원이 결국 구스만에게 가석방 없는 종신형, 종신형 플러스 삼십 년형을 결국 선고받았고, 추징금이 어마어마합니다. 백이십육억 달러니까요. 한화로 십칠조. 그동안 불어난 재산을 모두 추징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천십구 년 칠월부터 어디에 갇혀 있느냐 하면 미국 콜로라도 플로렌스라고 하는 지역에 세계 최고 보안 등급의 교도소가 있습니다. 일명 에이디엑스로 불리는데 또 다른 별칭으로는 사막의 알카트라즈입니다. 웬만해선 나올 수 없는 하루 이십삼 시간 독방 생활, 엘차포 구스만이 거기에 갇혀 있습니다. 일단 이런 식의 어떤 뭐 유통망까지 갖춰져 가지고 이제 국제적인 범죄가 되면 사실 이제 그 다음에 막기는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초동 단계라 할까, 처음 시작을 사회적으로 잘 여러 가지 합의를 통해서 잘 규제해야 된다고 보고 적절한 종합대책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 정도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